충주의 한 생태공원에서 아이들을 위한 특별한 체험 프로그램이 진행됐는데요.
잠자리다.
숲과 늪지에 사는 곤충을 직접 관찰하며 보는 즐거운 시간. 충북 작은 과학자 생태체험 프로그램입니다.
충북과학문화거점센터는 복권기금의 지원으로 지역민들을 위한 다양한 과학문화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과학교실, 과학강연, 그리고 과학축제 프로그램을 운영함으로써 과학기술 소양을 함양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역 내 과학관과 협업을 통해 곤충과 생태계를 탐구하는 프로그램을 진행했는데요.
다리가 달린 부분은 전부 뭐야? 가슴.
곤충이 사는 집을 직접 만들어 보며 생태계 보존의 중요성을 깨닫는 아이들. 과학을 보다 즐겁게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됐습니다.
평소에는 못 보던 곤충들을 여기서 보니까 재미있고 신기했어요.
앞으로 곤충 친구들이랑 생물 친구들을 열심히 보호할게요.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